할렐루야, 벌써 수요일입니다. 날씨가 굳네요. 비가 오려고 하는지 바람 불고 또 비가 잠깐 비쳤습니다. 모두들 건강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로마서 8장 26절로 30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 미리 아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이 세상에 믿음으로 사는 것 참 쉽지 않는 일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서도 참고 인내하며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지요. 여러분도 그러지요? 성령님은 그런 우리의 마음들을 잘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도우시지요. 어떻게 도우시는가? 구체적으로 기도로 도우십니다. 26절에 말씀하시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성령님뿐만 아니라 사실 예수님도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지요. 기도로 우리를 도우십니다. 히브리서 7장 24절 25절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25장 25절 후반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예수님의 도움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서 하나님과 더불어 우리를 위해서 의논하셔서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반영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역할을 하지요. 근데 성령님은 좀 다른 방향으로 우리를 도우십니다. 성령님은 우리 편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과 뜻에 맞도록 우리의 기도를 만지시는 일을 하는 거죠. 8장 27절에 말씀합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이끌어 가십니다. 제목과 내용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으로 바꾸고 간절함과 진실함을 더하도록 그렇게 하시죠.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는 기도는 아무리 우리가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서 4장 2절 3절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고 살인하고 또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성령님이 도우시고 만지셔야 우리의 기도가 금향로에 담겨서 훨훨 날아 천국에 올라가고 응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성도들의 기도가 금향로에 담겨서 하늘 보좌로 올라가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렇게 되는 것이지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를 사실 시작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지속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시작하고 지속해서 가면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기도를 조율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떤 방향이든 일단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에 맞는 쪽으로 우리의 기도들을 계속 바꿔가고, 그리고 결국 응답에 이르길 때까지 우리를 붙잡고 계속 기도하도록 하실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기도로 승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요즘에 기도하는 게 참 어려운 시대입니다. 새벽에 이렇게 나오는 것도 쉽지 않고요. 또 수요 기도회도 마찬가지, 토요 기도회도 마찬가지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가 점점점 줄어가고 있는 그런 시대인데 기도해야 됩니다. 성령님 의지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또한 우리를 도우십니다. 성령님도 우리를 도우시는 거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내용이 28절의 내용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래된 다른 사본 성경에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이 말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장하사 결국에는 선한 결과가 빚어지게 역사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셉이 형들에게 팔려서 애굽으로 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은 그와 함께해서 노예 생활 중에서도 형통하게 하시고 감옥에 들어가서도 형통하게 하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결국 그를 애굽의 총리로 삼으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야곱 있죠. 그 형제들, 그 가족들을 다 불러서 살게 하는 그런 구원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는 것을 보지요. 하나님이 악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바꾸시는 것입니다. 다니엘 보십시오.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그를 도우시고 이끌어서 오히려 그를 통해서 바벨론 왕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고요, 하나님을 고백하게 하지 않습니까? 삼손도 여인에 빠져서 블레셋 사람에게 붙잡혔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힘을 주어서 마지막 순간에 블레셋의 수많은 제두청들을 죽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해 보이시지 않습니까? 모세도 강물에 버려지지만 하나님은 그를 건져서 왕궁에서 자라게 하십니다. 다윗도 광야에서 도망자 생활을 해야 했지만 거기서 그는 성군으로 준비가 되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사막에 있어도 거기서 형통하도록 역사하십니다. 창세기 1장 3절에 빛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암흑 속에서도 빛을 분리해내시는 하나님입니다. 죽음 가운데서 부활의 생명을 창조하시는 주님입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120명의 권능을 주셔서 온 세상을 변화시킨 성령님이십니다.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어떤 일이 있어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을 믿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성도는 어떤 가운데 있어도 절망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쁨으로 바라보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놀라운 역사를 기대해야 하지요. 요즘같이 특별히 이렇게 어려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바라보고 그리고 그 가운데 이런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쫓아가야 됩니다. 반드시 합력해서 선을 이루십니다. 이 코로나를 통해서도 선을 이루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새로운 방향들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아야 되지요. 그리고 쫓아가야 되지요. 하나님은 이전보다 더 좋게 하실 겁니다. 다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분명히 좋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들이 있습니다. 기도하며 그것을 찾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놀라운 영광의 역사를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성령님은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8장 29절 30절의 내용이 그겁니다. 이 성경은 골드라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황금 체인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어떤 과정을 경로를 통해서 변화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영화로운 삶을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여기 다 놓았습니다. 29절 30절에 말씀하지요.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성화시킵니다. 우리가 성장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우리를 도우시지요. 에베소 4장 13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다 결국 영광의 나라에 들어가서 영화로운 삶을 살게 하십니다. 우리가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것, 이것으로 그냥 단순하게 그냥 끝나는 것, 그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그리고 아멘, 예수님 영접했습니다 라고 아멘 함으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중간에 여러 과정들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소명, 중생, 회심, 믿음, 칭의, 양자, 성화, 견인, 영화의 단계를 거쳐서 천국에서 완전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소명은 부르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도자를 보내주시고 복음을 듣게 하시고 은혜를 받게 하십니다. 이거 바로 부르심이죠. 이 부르심은 내적인 부르심과 외적인 부르심이 있는데, 외적인 부르심은 어떤 사람을 통해서 어떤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것을 말하고요. 내적인 부르심은 우리의 마음이 똑같이 전도자의 말을 듣는다고 해서 다 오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끌려서 오도록 하는 것, 끌려서 듣도록 하는 것, 그 귀 기울이도록 하는 것, 이게 바로 내적인 부르심입니다. 중생은 우리가 구원의 복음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게 합니다. 이것을 중생, 거듭남이라고 말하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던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믿어지게 하시고 예수님이 내 죄 대신 죽으신 것을 믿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믿어지게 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이 내 안에서 믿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구나라고 하는 이 십자가의 복음이 믿어지게 하는 거죠. 이것은 논리적이나 이성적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혼이 살아났을 때, 영혼의 기능이 살아났을 때 그것이 알아지고 믿어지도록 하는 거죠. 이게 중생입니다. 아무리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똑같이 두 사람이 앉아 들었습니다. 한 사람은 그것을 듣고 받고 믿는 데가 하면 또 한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무슨 차이입니까? 그것은요, 한 사람은 생명, 영혼을 하나님께서 딱 건드려서 살아난 거예요. 이게 바로 중생이고요. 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거듭난 사람은 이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난 사람은 똑같이 화분이 두 개가 있는데, 똑같이 두 개가 있는데, 똑같이 비가 오고 똑같이 햇빛이 내려지는데 하나는 더 단단한 흙이 되고 나중엔 돌덩이 같이 굳어져 버리지만 또 하나에서는 싹이 나오지 않습니까?
나중에 잎이 나오고 그리고 꽃이 피지 않습니까? 왜요? 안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이게 바로 거듭남 중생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지요. 이런 변화는 우리 영혼 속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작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단계가 이제 회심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이 변화되면 당연히 우리의 생각도 변하게 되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내 죄 때문에 죽으셨구나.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아프게 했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 내가 그동안 잘못 살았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죄인 중에 죄인이고 괴수 중에 괴수군요. 하나님, 그런 나를 구원하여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자신이 지었던 죄들, 이것도 내가 저것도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토설하고 내놓는 거, 이게 바로 회심이죠. 이전 삶을 버리고 새 삶을 살게 됩니다. 그 다음 단계가 이제 믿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자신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그리고 나는 예수님의 전적으로 복종하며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주를 위해서 내 생명을 드리겠다라고 결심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 내가 이제 사는 것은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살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는 거, 이것입니다. 이게 바로 믿음이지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인 칭의가 됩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맡긴 사람을 하나님께서 의롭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바로 칭의입니다. 칭의라고 하는 말 자체가 의롭다 하심 아닙니까? 이것은 법정적인 선포를 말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고아원에서 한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양자를 삼았습니다. 그리고 얘는 내 자식이야 라고 선언하는 것, 이게 바로 칭의입니다. 의롭다 하는 거죠. 아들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양자죠. 칭의 다음에 양자입니다. 그런 자를 자녀로 대하십니다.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죠. 양자. 그 다음에 이제 성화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하루아침에 전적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넘어지기를 또 반복하지요. 오늘 예수 믿었는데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도 또 어느 때는 확 주저앉기도 하고요. 또 어느 때는 다시 우리의 믿음이 다시금 살아나기도 하고, 이런 곡선, 우리의 신앙의 곡선을 이렇게 그리면서 갑니다. 그때마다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고 옛사람을 하나하나 버리게 하시고 새 사람, 곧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지요. 앞에 봤던 에베소 4장 13절의 말씀처럼 그래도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우리의 영적으로 성장해 가게 합니다. 이게 바로 성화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아감이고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이지요.
그리고 견인입니다. 견인은 어떤 때는 우리가 주님을 떠나고 좌절하고 또 큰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하나님께서 정한 자녀를 버리지 않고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잡고 천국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이게 바로 견인이죠. 견인. 마치 자동차가 고장났을 때 견인차가 와서 꽉 붙잡고 그리고 끌고 가듯이, 그래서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놓치지 않고 끝까지 새로운 공장에 들어갈 때 끝까지 끌고 가듯이, 견인차가 끌고 가듯이 우리를 어디까지요? 저 천국에 이르기까지요. 고장난 우리를 천국에 이르기까지 끝까지 끌고 간다. 이게 바로 견인의 교리입니다. 이 견인의 교리는 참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천국에 들어가면 우리가 영화의 단계에 들어가게 되지요. 천국에 들어가서 우리가 구원이 완성이 되었을 그때 완전히 거룩하고 영화로운 상태가 되는 것, 이게 바로 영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영화는 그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이렇게 9개의 어떤 구원의 단계들을 쭉 밟아가면서 우리가 성장하게 되고 변화되어 가게 됩니다. 이것은 역사적이라든가 혹은 시간적이라든가 이런 것보다는 논리적이라고 봐야만 합니다. 이런 논리적인 어떤 순서에 따라서 가는 것인데요. 그런데 성령님은 이 모든 단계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마치 선생님처럼 때로는 우리를 지도하고 가르치고 독려하고 힘을 주고 훈련시키기도 하시고 사랑으로 끝까지 인도하여서 천국의 영원 복락에 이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 있어서 성령님 없는 삶은 상상할 수 없죠. 늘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은 단순히 에너지 혹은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분, 이런 분이 아닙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전 신앙생활 속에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마치 우리가 어려서 이렇게 자랄 때 엄마가 옆에서 이렇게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챙겨주고 우리의 모든 것을 도와주고 또 가르치고 인도하고 하셨듯이, 엄마가 걸음마부터 밥숟갈 뜨는 거, 자전거 타는 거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성령님께서 모든 것을 다, 어머니가 성령이 아니라 어머니께서 모든 것을 다 그렇게 인도하고 또 가르치고 또 이끌어 가듯이 성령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성령님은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늘 성령님을 사모하시고 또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 엄마 말이라고 한다면 막 다 잔소리를 듣고 안 듣는데 옆집 엄마가 이야기하면 또 듣습니다. 잘 듣습니다. 귀 기울이고. 옆집 엄마가 아니라 내 엄마의 말을 들어야 되죠. 왜? 내 엄마는 당신이 손해봐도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처럼. 근데 우리 엄마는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처럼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부적합한, 때로는 어떤 때는 심지어 잘못된 길을 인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엄마의 그 본심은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령님은 우리를 잘못된 길을 인도할 일이 없지요. 왜? 하나님이시니까요. 성령님은 100% 옳습니다. 성령님은 100% 옳고 성령님은 100% 바르게 지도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령님께 모든 것 맡기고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순종하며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것에 관한 말씀 함께 나누었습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를 성장시키고 성화시키고 그리고 변화시켜 간다. 성령님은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어려움, 좋은 것, 그렇지 않은 것, 모든 것들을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도록 도우신다. 성령님은 우리를 기도로 도우신다. 성자 예수님은 저 하늘에서 도우시지만 성령님은 바로 내 안에서 나를 도우시고 내 기도의 제목들을, 내 마음을 어루만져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우리를 자꾸 변화시켜 가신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드리게 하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하는 성령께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말씀 함께 나누었습니다. 늘 성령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함께하사 성령님의 늘 인도하심을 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뜨거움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으시고 우리 속사람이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의 충만함에 붙들림 바 되어서 활기 있게 활력 있게 주를 섬기며 또 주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자신을 맡기게 하시고 성령의 뜻에 민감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을 날마다 사모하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쫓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승리하는, 내 앞에 강이 있고 산이 있다 할지라도 넘어서고 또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바라시고 원하시는 그 목적에 이루도록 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